무슨 과일 한 상처럼 이렇게.
아니, 티그레가 되게 빵이 엄청 크네?
디저트 한상.
음,
제가 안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맛있겠다.
나중에 성심당 티그레를 먹어볼 수 있다면 함께 비교 리뷰를 하는 것으로.
음. 아, 대전 사람인데 못 먹고 있어.
아씨.
어? 원래 대전 사람들이 못 가잖아.
나 성심당에도 티그랩 하는데 거기 줄
한 번도 못
아,
너무 길어가지고.
먹어봄.
음.
못 먹어봄.
지금 망고 빙수도 개시되자마자 가서 먹어야 겨우 먹을 수 있을걸?
음, 거의 아침 대신으로 빙수 먹어야 돼.
어,
그냥 오후에 가면 맨날
아, 차가워.
어.
그거야.
백날 찾아봤자 없어.
먹거리야.
가서 한숨 자.
빙수 먹고 혈당 올려서.
혈당 스파이크를 맞고 자.
또 이제 자. 어.
전기장판 틀고 자야지.
어.
배가 차가우니까.
그치, 그치.
웃겨.
저거 하면
아니요.
되게 오래 붙이고 생각하고 좀 문장을 많이 신경 쓰는
너네는 약간 저거 하면 펜 같은 걸로 쓸 거 아니면 그때그때 다른 걸로 쓸 것 같아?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쓸 것
편인데
어,
그냥 잡히는 대로?
같은데.
어,
어.
나 완전 생각해.
잡히는 대로.
1차원적으로 생각을
내 마음 상태에 따라.
어, 너 슬픔이 같은
음,
어, 색깔 다르게 할 건데?
상태면 파란색?
음, 음.
우와. 응.
너무 귀엽잖아?
어, 자기 편지 두 개 있는 거 아니야?
어, 진짜?
응. 흰색이 두 개 보였어.
근데 저녁이었으면 다교 인기 더 많아졌을 것 같긴 해.
그니까.
그니까.
같이 얘기할 때 너무 재밌어서.
예전에
음, 아, 귀여워.
노래 두 곡을 제가 쓰고 이 곡의
아까 그랬잖아.
노래를 썼어?
가사를 한번 보면 그게 내가
역시 싱어송라이터.
아이유의
미치겠다.
생각했던 당신의 인상이었다라는
복숭아. 네가 복숭아?
아이유의 복숭아였어?
것을 알고 싶어서 그냥 노래
어머나.
어머나, 고백이네.
제목으로 남겼어요.
그러니까.
미랑은 이제 편지 하나쯤 있겠지?
이제 하나 생겨야
아, 있을 것 같아.
이제
되는데.
그럼
생겼을 때
매력 어필 됐는데?
주방에서 매력, 매력 발산했잖아.
그니까.
그니까, 부대찌개 끼려줬는데, 어, 있다.
어? 있지, 있지. 아, 있지.
누구일까?
아, 기대돼.
어, 누굴지 궁금하다, 근데.
어.
다교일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하다. 다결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아, 오뎅탕 구찌가 약간 어필이 됐나?
엄청 막, 어, 어, 오뎅 굿즈.
오뎅탕 복지 복지.
오구구. 아, 오늘 너무
그냥 진아에게
어? 음.
아,
어.
어, 멤버들 다
이거는 진아가 닮았겠다.
그러니까 진아가
들 다 풀어봤지.
어머.
진아가 썼어야 됐네
왜 이렇게
진아에게
희영한테.
윤희에게처럼 편지 쓰셔?
그니까, 진아에게
그러니까 진아에게.
했는데
글씨체 호감.
소름 돋아.
어,
우리 같이, 같이 썼나?
대박, 둘이 서로, 어!
진아님
데이트 첫 번째 설렜는지 궁금하대.
와.
안 설렜으면 자기가 꼬시려고.
진아님이랑 저랑 얼핏 눈 마주치고 했었을 때 어,
오,
어, 뭔가 잘 어울린다.
진아님이랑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뭐야, 괜찮은데?
소름.
1대1로 한번 대화해보고 싶다라는
응, 귀여운데?
설마 희영 하나도 못 봤나? 데이트 나가서?
그러네. 그러네. 다들 마음이 바뀌었네.
엇갈린다, 엇갈린다.
응. 얘, 얘 이제 진아한테
미쳤다.
인생 첫 실연일 거야, 저분은.
서운해하겠다. 그러니까 이- 내가 인기가 없어 본 적이 없는데.
얼마나 핫걸인데, 어.
어,
어.
데이트를 나가서 무슨 공지 그거 된 마냥 그러고
얼마나 핫걸인데.
그니까.
있어. 오다가도 또 오다가도 안 오다가도 오다가도 그냥 고지서 날라다가
그때그때 뭐 잘하잖아.
너무, 너무 너무, 너무.
어디서?
안 와야 좋은 거잖아요.
진짜 웃겨.
세연님 오늘 너무 아까 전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생각이 좀 많아져가지고
둘은 절대 서로를 선택하지 않네.
그러게.
음.
조용히 했다 했잖아.
둘은 이미 친구 됐어.
그래서 음, 제가 귀여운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데 든든하고 어른스러운 것 같은 그 모습에
음.
어?
기저에 비춰져 있는 그 귀여움이 있어요.
어?
진짜 여미새시다.
짜증
어?
진짜.
그 와중에 매력을 다 발견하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짧은 머리 취향 아닌데.
그래서 조명, 조명 아래에서 얘기하면 안 돼.
어.
너무 극단적이야.
인간들 둘만 모아놓으면 안 된다.
어, 헐. 귀여워.
금사빠가 좋아요.
어, 귀여워.
음.
원래 이런 데 금사빠들이
아니, 연프엔 저런 사람이 나와야지.
맞아, 맞아.
최고의
그래야 재밌는 거라고.
맞아.
너무 지고지순하면
심장 여러 개 해야 돼.
맞아.
재미없어.
맞아.
어, 뭐, 뭐. 아니, 저기는 계절이 도대체 뭐야? <laughs> 진짜 전혀 모르겠어.
11월인가 10월 아니야?
한 12월?
아, 옷이 왜 저래?
뭐래?
아니야, 12월까지는
1월?
패딩 입잖아.
아니고.
또, 또 미랑 혼자 서 있어.
숙녀분들 식사라고 또 차리고 있네.
어, 숙녀분들.
저는 데이트 하는
피부는 저런 거 뜰 것 같은 사람한테 많이 준다.
아,
어.
아, 그렇겠다.
음.
대박.
대박.
그래서 약간
아, 근데 피부 좋긴 좋다.
진짜 좋다.
PD픽이지 않을까.
PDP.
그리고 뭔가 군말 없이 할 것 같은 느낌 있어.
그렇겠다, 그렇겠다.
봐봐, 얼마나 잘해, 지금.
프로그램을 위해서 하라고 하면 네! 하고. 어, 근데 피부 진짜 좋다.
아, 웃겨.
엄청
완전
근데 피부
꼼꼼하게
새하얘.
엄청 좋다.
어.
근데 저런 스타일 항상 피부 좋더라.
왜, 왜 그럴까? 왜?
누구?
피부 결로 승부 봐야 되니까.
어, 거의, 거의 아기야, 다들.
어.
나는 그냥 작은 행동도 나는 다 지금 이 사람이 나한테 flirting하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게 문제인 것 같다 해야 되나?
여자들은 친절하니까.
내가 지금 착각한 것 같아.
음, 기본적으로.
더 그니까.
착각이라고? 근데 그게 어떤 부분에서 그럼 flirting이랑 호의를 어떻게 구분해?
아니, 그니까, 그니까 그게 너무 어려워.
그래, 어렵지.
여기 안에서 나는 이렇게, 나는 보통, 보통 누굴 만날
내향인은 호의로 표현한단 말이야. flirting이 다른 게 없단 말이야.
눈빛이 느끼한지 봐야 된다.
때
눈알이 느끼해.
아니, 같다가
느끼는 날?
어. 근데 내가 마음이 있어야 헷갈리는 거 아니야?
하는 그냥 성의 행동으로 나한테 이렇게 잘 웃어주고
그렇지.
어, 내가
마음이
나한테 이렇게
마음이
없으니까.
열린 마음으로.
친절하구나 뭐 이런 생각을
없으면, 어, flirting이든
덤덤.
하는 건지 아니면 나한테 지금
아니든.
친절하구나.
그치, 마음이 열려 있어야지 의식을 하지.
하는 말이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건지.
새로운 사냥.
아, 미치겠다.
너무 웃기다.
예뻐요?
허겁지겁.
이 여기세.
아, 개웃겨.
첫 질문이.
어!
그냥 저렇게 바로?
보자마자? 보자마자요?
데이트 준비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뭐야?
미친.
아니, 왜 이 사람들은 왜
어,
보자마자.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연프를?
우리 서바이벌이다.
미친.
그니까.
보자마자 나도 썸에 쫓아낸 줄 알았어.
아, 나는 민우가 진행자 같은데?
어떻게 선택되는지
개대박.
방송 각을 안 해.
기준도
그니까.
그니까.
아, 아예 한 명이 랜덤으로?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자마자 첫인상 투표 바로 한 거잖아.
한 3초 만에 골랐는데요.
그러네. 진짜.
효정님은 뭔가 혼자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 같은 게 있었어요. 그리고 눈이, 눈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 혼자 결이 달라. 음.
그냥 얼굴이 제일 제 스타일이었어요.
음.
저는 저 탈락하는 줄 알았거든요. 아, 새벽부터 조금 겉돌았고 다른 분들
왜요?
그런 얘기 하지 마, 한결아.
심리지나 그 친밀도를 못 높였어.
서러웠어, 한결이.
제가 자고 준비하고
잘, 잘 놀았는데?
음.
하느라고 한 것도 있었고.
저런 거 보니까 진짜 이, 음.
내가 나오라고 할 때 집에 보냈는데 저요?
네, 아직 하는데.
네. 좀 이목구비가 뚜렷한데 좀 웃상이랑 속성 같은 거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속상.
어, 제일 되게 뭔가
귀여워.
어필하네.
배우같이 생기셔가지고
리드해.
약간 부담을 느끼고
어머, 어머, 어머.
왜?
약간 생각해주는 성격이라든지 뭔가 엉뚱한 말을 잘 받아쳐주신다든지 그때 아 좀 마음이
봐, 이미 상체가 한결이한테 가 있다고.
어, 그러니까 연상의 맛.
음. 우리 한결이 언니가 잘 키워줘야겠다. 아, 너무 웃겨.
뭔가 선택을 양보할게, 내 선택을 양보할게라고 하면 아니야 그러지 말고 그냥 내가 지겨워지면 그냥 떠나 제발 약간 좀 이렇게 하는 타입. 뭔가 상대방이 참고 있는 게 싫어. 말을 견뎌주고 있다는 그 느낌이 싫어. 저는 무조건 제가 견디는 게 좋아요.
음.
좋았죠.
나쁜 거 같진 않거든요. 뭐, 그 사람의 스타일일 수도 있고 그냥 좀 리드 당하는 거 좋아하는구나. 어, 챙겨주는 거 좋아하는구나.
음.
리드해주는 거 좋아하고 이런 걸 간접적으로 말한 것 같더라고요.
역시 언니를 만나야 돼.
이해를 잘했어. 그러니까 역시
저렇게, 어, 저런
이해력이 아주 만렙이야.
만렙이야.
이상한 소리 해도 그냥 잘 알아봐 주잖아.
그니까.
사회생활 너무 잘할 것
되게
아유.
같아.
번역을 되게 잘해주구나.
약간
오!
아,
아, 귀여워.
이것도 이것도 카마야.
먹을 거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놀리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어.
계속 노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사냥하려고.
지금 집 가서 먹을 거냐고.
한결이 지금 얼굴 한 번도 못 쳐다봤어, 지금.
어.
아니, 앞에 뭐 있어? 앞에만 봐.
너무 웃겨.
손이 너무 짜끔해서 웃겨.
무의식 전에 그러시더라고요. 용기 냈어.
너무 짜끔해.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좀 쑥스러워가지고.
어!
뭐야?
어! 티 하나도 안 나셨거든요?
너무 귀여워.
너무 자연스러우신데요?
그니까.
둘이 계속 데이트했으면 좋겠다.
너무, 그니까, 재밌다.
어.
생각.
약간 예술 작품의 하나 같네.
저런 소리를 해준다고?
근데 약간 전체적으로 조금 그렇게 생겼어요. 약간 예술이라고 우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귀여워.
개웃겨.
성장했어, 성장. 그니까.
지금,
귀엽네.
부둥부둥 해줘야 돼.
어, 귀엽네.
오, 환장.
상성이 좋다.
그러니까 괜찮은데?
한결이는 민호 같은 사람 만나야 돼.
네.
어.
그러고 객관적으로 얼굴 제일 이뻤어요. 제 스타일이었어요.
아, 그건 너무 말이 너무 저 기분 좋으라고 해주시는
한결 왜 이렇게 귀엽지?
좋아하지 않아.
너무 귀엽다.
진짜로. 네.
한결이의 매력을 발굴했네.
서로를 매력, 어, 서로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네.
보여서 제일 이쁘세요.
상성이 좋구만요.
저는 사실은 본인을 잘 못 쳐다보겠어요, 눈을.
저요?
본인을
고백할까요?
귀여움 잘 맞는다.
그 뭐지? 약간 닿을 수 없는 세계에 있는 사람 같다는 느낌이 들어 자꾸.
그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는 말을 저렇게 자꾸 하는 거잖아.
네. 저랑 다른 삶을 살아온 다른 세계에
취향인가?
아,
어, 귀엽네.
언니가 다 섞, 그러니까
재밌네.
재밌다.
그러니까 언니가 잘 섞어줄 라떼 열심히 맡고 있어.
막내가 내려오질 않네.
그러니까 저 안 내려놓는 것 좀 봐.
아, 그런 의미에서 연상연하 중에 뭘 선호하세요?
너무 중요해.
아, 저도.
이랑 연상인데 말 잘 통하면 연하도 상관없어요.
어, 언니.
음.
제가 철학적으로 돌려 말하는데 결국에는 그냥 나는
인간 니체.
인간 이체.
이거라고 말하는 건데 뭔가
살아있는 이체.
개웃겨.
좀 신기하고 알아가고 싶은 친구예요.
근데 되게 좋게 봐주더라.
어.
음.
민우 씨가 저의 나이를 아직 모르잖아요.
근데 저게 진짜 신경 쓰이나 봐.
근데 사실은 또래 분을 만났을 때 좀 더 나은 시너지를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뭔가 그리고 민우가 되게 좀 성숙하면서 되게 익숙하게 잘 리드를 하니까 그렇게 좀 익숙한 사람을 만났겠지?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음.
연애를 잘하는 사람끼리 만날 것 같은 느낌?
잔압 회피형 정석이다.
음.
어, 왜 벌써 끝났어?
엥?
어? 아, 다음화가 있잖아.
다음화 있어, 다음화 있어.
너 다음화를 봐야 돼.
응.